사랑하는 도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충남도의회 의장 김명선입니다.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을 축하드립니다. 많은 고난과 도전 속에서도 상부상조한 강인한 용기와 역경을 모두 극복한 충남도민이기에 이번 감염병 위기도 잘 극복하리라 믿습니다. 올 한해 우리 충남도의회는 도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지역발전과 도민 행복을 견인하며 감염병 위기 종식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. 모쪼록 이동은 멈추고 마음은 따뜻하게 안전하게 아름다운 설 명절이 되길 바랍니다. 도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